전 제주도장애인골프협회 임원의 직권 남용과 보조금의 부적정한 사용에도 징계 없이 사직 처리로 덮은 제주도 장애인체육회. 지난 삼월 논란이 된 협회장과 전무이사가 사직한 뒤 두 달 넘게 공석이 이어지자 장애인체육회는 지난달 장애인 골프협회를 관리단체로 지정했습니다. 관리단체로 지정되면 해당 협회의 모든 임원이 해임되면서 다른 단체에서의 임원 자격도 제한되는데 문제는 이미 사직 처리된 전 협회장과 전무이사는 제외됐다는 겁니다. 전 협회장은 도내 한 장애인복지관 관장 공모에 참여했고 전 전무이사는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을 위탁 운영하겠다고 나서는 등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전 전무이사는 자격 요건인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위조해 제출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확인을 의뢰받은 한국사회복지사협회는 희미한 팩스본으로 제출했는데 어디에도 자격증 취득 기록이 없었다며 전 전무이사를 공문서 위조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 이에 대해 전 전무이사는 나중에 밝혀질 것이라며 구체적인 답변을 피했습니다. 장애인체육회는 이제야 사직 처리 이후에도 징계가 가능한지 살펴보기로 했습니다.
필요하다면 법적 검토를 해가지고 저희들 내부적으로 해가지고 결론을 내가지고 하겠습니다.
제주도 장애인체육회가 제대로 된 조처 없이 뒷짐만 진 결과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안서연입니다.